네, 강프로입니다. 한화오션 보겠습니다. 자, 금요일날 한화오션이 또 보합권에서 끝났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급등을 했는데 이 급등한 가격대를 버티고 있어요. 왜 버티고 있을까요? 그쵸? 유지가 되고 있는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즉 위에서 계속 매수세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압도하고 있다는 거고, 어차피 거래라는 건 매수 일, 매도 일 했을 때 거래 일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매도가 더 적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화오션은 장기간 침체 구간을 겪었습니다. 한화오션뿐만이 아니라 어떤 조선주도요, 장기간 침체를 안 겪은 종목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에 와서 왜 이런 부분이 있을까요? 자, 원론적인 이야기 하나 드릴게요. 주식시장은 선반영합니다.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실제 조선주의 실적이 꺾이기 시작한 건 언제일까요? 여기입니다. 그쵸? 여기에요, 여기. 에이치티에스에서 지원하는 건 오 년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찾아서 보여드리진 않을 거예요. 근데 주식시장에서의 가격은요, 실적보다 훨씬 더 빠릅니다. 가격은 매일매일 움직이지만 실적은 분기에 한 번씩 나오죠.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느냐? 이것 때문에 그래요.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이런 기업들은 여기 오 년치 정도의 실적을 보잖아요. 일조 원 정도 그 이상의 적자를 장기간 봐왔어요. 삼성중공업 마찬가지, 현대중공업 마찬가지. 현대중공업은 찢었다가 그쵸, 분사해 가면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노력을 했고, 이런 조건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정부의 지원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한화오션도 원래 이름은 대우조선해양이었어요. 근데 왜 한화오션으로 바뀌었어요? 한화그룹에서 인수를 했으니까, 방산하고 붙이려고 했으니까, 그리고 대우조선해양으로는 이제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지경까지 왔으니까. 그래서 한화그룹에서 인수를 할 때 산업은행에서 가지고 있는 모든 채권을 전체적으로 다 인수를 하는 조건으로 한화 이름을 붙여놓은 겁니다. 그만큼 다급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장기간 버텨온 결과 지금은 실적이 드디어 좋아지고 있다. 조선주는요, 자본집약적인 산업이고요, 노동집약적인 산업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내용을 모두 다 커버하기 위해서는 손익분기점, 비이피에 대한 커버가 굉장히 높아요. 그러면 흑자 전환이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업황의 개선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빨리 된 게 삼성중공업이에요. 삼성중공업은 자, 내용 보시면 이십삼 년도부터 흑자로 전환되기 시작했고 아직 순이익은 적자를 봤지만 이십사 년도에는 오천억의 흑자 전환이 되었습니다. 근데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그랬죠. 그러면 삼성중공업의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올라가고 전환됐는데 실제 지금 이 오천억의 흑자 전환을 달성하는 것은 맞지만 실제 이 실적이 좋은 것일까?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이제 손익분기점 정도를 넘어선 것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보세요. 십구 년도에 육천억 적자, 이십 년도에 일조 원 적자, 이십일 년도에 일조 삼천억, 이십이 년도에 팔천오백억. 배는 한 번 수주가 되면 이 년, 삼 년씩 이렇게 건조기간을 거치고 나서 인도가 되죠. 인도 시기가 완전히 달라요. 발주 시기하고. 그러면 내용 한번 보세요. 과거에 중국하고 저가 수주 경쟁을 하면서 벌여왔었던, 그쵸, 장기 적자, 장기 악재가 되었었던 그런 모든 수주 물량들을 이번에 모두 다 처리가 된 거고, 지금부터는 이제 선가가 굉장히 높은 수주 물량만 남아 있습니다. 실적은 앞으로도 계속 좋아질 거예요. 근데 실적이 실제 좋아지는 이십육 년, 이십칠 년 그 이후보다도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딱 한 가지예요. 딱 한 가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건데 가격이 먼저 올라갑니다. 실적이 좋아지잖아요. 그럼 주가 떨어집니다. 근데 지금은 실적이 흑자 전환이 되었지만 좋은 게 아니다. 한화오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화오션의 주가는 어때요? 이제 흑자 전환이 됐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폭은 훨씬 더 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에 사야 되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한화오션이 왜 올라가는지부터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한화오션은 엘엔지선에 대해서는 수주량이 좀 떨어져요. 뭐 기술력 가지고 한화오션이 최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기술력에 대한 부분보다 돈을 얼마를 버니 이게 중요한 거예요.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하면 얼마를 앞으로 벌 건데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걸 뭘로 봐요? 수주량으로 본다. 조선주가 움직이는 건 수주잔고가 늘어날 때 올라갑니다. 근데 그 수주잔고가 실적 인식이 되기까지는 연 단위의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 실제 올라가는 거 계속 보고, 야 실적 적자인데? 이거 보면서 뭐라 그래요? 야 실적 대비 고평가됐다. 이거 비싸서 못 사겠네. 단기에 너무 많이 올랐네. 이래서 못 사는데 이렇게 매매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올라가는 구간에서 어떤 부분이 나왔어요? 트럼프 당선 이후에 한국과의 첫 통화에서 조선은 한국이 최고다. 분명하게 이야기를 드린 바가 있고, 그리고 이런 내용이 나오고 나서 신고가를 만들면서 거래가 엄청나게 붙어 나오기 시작했고, 뭐 그 뒤에 또 떨어졌죠. 근데 이 떨어지는 구간 속에서도 매수를 계속적으로 할 수 있었던 이유, 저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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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총 네 차례 매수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할 수 있었던 건 고가 돌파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그랬죠. 가격이 올라가는 구간에 맞춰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올라가고 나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올라가고 나서 제가 냈었던 수익 구간은 실제 이월 달에 매도한 물량은 오십칠 퍼센트까지 수익 구간이 늘어났습니다. 다시 매수 타점을 잡고 있고 지금은 삼성중공업을 매수하고 있는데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다시 수월하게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보셔야 돼요. 제가 방금 전에 미국 시장이 조정받고 있, 있다 그랬죠. 미국 시장이 조정받고 있는 이유. 자, 이 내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나스닥 지수입니다. 지금 시간이 토요일 새벽 거의 한 네 시 정도가 됐는데 나스닥이 영 점 팔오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있어요. 장중에는 일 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지고 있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왜 떨어지고 있는지 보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떨어지는 데는 예를 들어서 뭐 경기가 안 좋거나 실적이 안 좋거나 또는 뭐 통화정책이 시장 친화적으로 나오지 않거나 아니면 정부 정책이 시장이 떨어질 만한 조건을 만들어주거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 모든 내용 중에서 우리가 피해야 되는 건 하나예요. 경기. 경기에 대한 문제가 있느냐. 근데 지금 나스닥이 떨어지고 있는 부분은 뭐예요? 트럼프의 관세 정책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관세 정책은 미국이, 그쵸? 미국이 잘못되라고 관세 정책을 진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뭐 관세를 매기고 인플레이션이 튀면서 이게 경기를 타격할 수 있다. 근데 관세 누가 매겨요? 트럼프. 그럼 트럼프가 원하는 게 미국의 경기가 박살나는 건가? 인플레이션이 막 튀어가면서 미국의 경기가 박살나는 걸 바랄까요? 그게 아니죠. 절대 아니겠죠. 트럼프 이제 집권 초기입니다. 그쵸? 무언가 얻어내기 위한 액션을 지속적으로 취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이 이걸 보셔야 되는 게 관세를 아직 시작을 안 했습니다. 다음 주가 되면 관세 시작이 되는데 그리고 다른 관세 관련된 코멘트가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관세가 나올 때 시장에 대한 변동성이 이렇게 높아졌다는 건 어떤 부분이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딱 한 가지입니다. 딱 한 가지 선반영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다음 주에도 미증시는 등락 구간이 커질 겁니다. 그럼 이 구간에서 한국 시장에서 조정이 있을 수 있지만 그 구간을 이용해서 가격대를 잡고 매매 타점을 잡아야 되는 게 중요하다. 왜? 미국의 조정은 경기하고 관련이 없으니까, 트럼프가 그런 것을 원하지 않으니까, 트럼프가 관세 매겨서 미국의 경기 박살났어요. 이 얘기를 트럼프가 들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트럼프의 속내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죠. 하지만 미국이 문제가 되는 걸 트럼프는 절대 방관하지 않는다. 그렇죠? 어떤 방식으로 풀어갈지는 트럼프만이 알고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세부적인 사항들을 모른다고 하더라도 트럼프가 미국을 망가뜨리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최소한 한국 시장에서 앞으로 어떤 종목이 잘 될 거야, 이걸 예상하는 게 아니라 강해 있는 종목, 신고가 구간을 만들어내서 시세를 내고 있는 종목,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종목군들을 매매를 꾸준하게 이어가야 되고, 그 중에 하나가 한화오션이고요. 단기간에 많이 올라서 이격에 대한 조정이 필요하긴 하지만 이 구간에서 매수 구간을 잡아야 되고 시세는 충분하게 커질 수 있습니다. 그쵸? 개인적으로 뭐 이 얘기 드리면 조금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열 배 정도를 보고 있고, 열 배를 내가 언제 매수해서 그냥 쭉 열 배 날 때까지 보유할 거야, 절대 그렇게 가지 않습니다. 중간중간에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에 따라서 상황이 완전히 바뀔 거고요. 그 상황에 대한 부분, 어떻게 시장을 보고 타점을 잡을지 그 부분을요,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소통방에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리고 있지만 딱 두 가지예요. 그쵸? 중요한 점은 시장에 대한 부분, 그리고 종목에 대한 타점. 시장이 지금 빠질 때 왜 빠지는지, 그리고 이 빠지는 게 경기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이 내용을 토대로 종목에 대한 타점을 잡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매수 구간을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알테오젠은 최근에 엄청나게 강한 움직임을 보였죠. 어때요? 알테오젠 시간의 매수 못 사면 내일 시가에 따라 붙으면 된다. 이렇게까지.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 최근에 강한 움직임을 보였죠. 그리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자, 내용 보시면 어떻습니까? 일월 십오일 날에도 이미 삼십팔 퍼센트 수익 구간이에요. 오만 천 원일 때 지금 얼마? 육만 천구백 원. 육만 원 이상에서 나머지 물량들을 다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십칠 퍼센트 수익이 찍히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삼성중공업을 매수 구간으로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한화오션도 미국 시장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다음 주에 매수 타점이 분명히 나올 거고요. 한화오션으로 수익 구간을 크게 키울 수 있는 상황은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가능하다. 자, 그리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종목 관련돼서도 이야기를 드리지만 보세요. 시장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을 때 이런 부분이 가능하다 그랬죠. 금요일 코스피 반등을 쉬는 중이다. 이십 일, 육십 일 정배열 만들고 필요한 조정, 주도주는 유지, 바이오, 조선, 원전, 로봇, 방산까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종목군이. 하지만 어떤 종목 하세요? 이게 아니라 섹터를 늘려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이 섹터를 늘렸을 때, 즉 한화오션을 매매하면서 삼성중공업에 대한 부분도 봐야 되고요. 현대중공업에 대한 부분도 봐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공략하는지 보여드릴 거고, 이런 모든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제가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릴 수 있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실제 성과는요. 예를 들어서 한화오션 지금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어떻습니까? 조회를 계속 누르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쵸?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상승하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수했을 때 수익 구간이 이렇게 커질 수 있다는 점. 딱 한 달 반 걸렸습니다. 몇 프로? 오십칠 퍼센트 수익 구간. 충분한 수익이죠. 그리고 다른 종목군들도 마찬가지예요. 한화오션만 매매한 게 아니라 현대마린엔진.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을 정확하게 공략했죠. 그런 결과 삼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 모두 다 신고가 구간에 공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하고 있다. 자, 그리고 제가 조선주를 매매할 때 한화오션이 제일 잘 갈 거야, 현대중공업이 제일 잘 갈 거야, 이렇게 보고 있지 않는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선주 두 종목을 보여드린 거고, 예를 들어서 한국 시장은 반도체 빼놓을 수 없죠. 하이닉스가 강할 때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매하겠습니까? 당연히 반도체 해야겠죠. 왜? 대장주가 강하니까. 그럼 디아이 보면 어떻습니까? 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장비를 납품하는 기업인데 상승하는 구간을 정확하게 공략한 결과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한 결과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밑으로 내려오면 더 있어요. 이십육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사 년도에만 수익 본 게 이 정도가 된다.
이 종목으로만 다른 반도체 종목군들, 예를 들어서 자람 테크놀로지 같은 종목입니다. 상승하는 구간에 공략했죠. 칠십오 퍼센트 수익 딱 삼 일 걸렸습니다. 모두 다 대장주에 대한 파악이 되어 있었을 때 가능하고, 이런 모든 내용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한화오션에 대한 실시간 타점, 그리고 조선주에 대한 실시간 타점과 함께 미국 시장이 조정받을 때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그 모든 부분을 소통방에서 받아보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릴 수 있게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가격대를 내가 어떻게 이해할 건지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한화오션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 내용인데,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이 주 안에 수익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그리고 신고가 두 가지 내용이 파악이 됩니다. 이 두 가지 내용 중에서 먼저 이해를 해야 될 건 신고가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래야 주도주를 내가 선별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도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한화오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증시가 조정을 받았는데 경기에 대한 문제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에 충분하게 한화오션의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지만, 미증시가 조정 구간에 어떤 주도주, 어떤 신고가 종목을 내가 해야 되는 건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사 분기가 돼도 시장의 회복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증시는 계속해서 좋은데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 분기 그리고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일 분기와 이 분기 그리고 일 분기부터 삼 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어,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삼십일 점 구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일월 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오월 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유월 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월과 유월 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이월과 삼월 달 그리고 오월과 유월 달 그리고 구월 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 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팔월 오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삼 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팔월 달입니다. 팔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일 분기와 이 분기는 에이치엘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사 분기부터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그쵸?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사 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오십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